네, 김영윤 소장 모셨는데요. 자, 그 강혜경인지 뭔지가 뭐 나와서 폭로하고 명태균이 문제가 시끄러워지면서 이준석이가 요즘엔 좀 조용하게 숨는 분위기예요.
음, 그러니까요.
음,
지금 뭐 발, 뭐든 나오면 발끈발끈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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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근데 뭐 이준석이 어, 명태균 씨에게 음. 여론조사 의뢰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거 말장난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전당대회 기간 동안에 명태균의 여론조사를 의뢰한 적이 없다.
음,
지가 음. 다른 사람이 의뢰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말장난을 조금 하는데 어찌됐든 이준석이 지금 좀 조용하다라는 음. 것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진실이 밝혀졌을 때 가장 타격을 입을 사람이 음, 저는 그렇게 봐요.
이준석이지. 이준석과 김종인.
그래서 지금 이 명태균 게이트다라고 음. 이야기를 하면서 자꾸 명태균 이꼬르 김건희 여사를 모는데 음. 이거는 명태균 게이트가 아니에요. 음. 김종인 이준석 게이트예요.
김종인 이준석 게이트 맞, 맞습니다.
네.
그거예요.
아, 저는 김종인 이준석 게이트. 음. 그런데 여기서 뭐 내 이름 좀 빼줘 이렇게 하면 김종인은 한번 빼볼게요. 음. 왜냐하면 김종인은 어, 명태균과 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걸릴 거. 뭔가 이제 비난을 받을 건 음. 없나 봐요. 과감하게 명태균을 손절해요. 아, 그 사람이 뭐 사기꾼이고 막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준석은 적극 옹호를 하고 있어요. 음. 더 많은 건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준석이 당대표 시절에 어, 뭔가의 거래가 있었다. 음. 강혜경 씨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준석이 어, 김영선 공천 줄 테니까 음. 어, 이 김영선이 이기는 여론조사 몇 개만 좀 해봐봐 이렇게 지시를 했다라는 것.
응.
근데 이 부분은 저는 좀 신뢰성이 있다라고 보는 게 명태균 씨와 이준석이 음.
그건, 그건.
거의 사형사제 기간이잖아요. 그리고 김종인을 아버지로 모신다라고 음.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제 뭐 명태균 씨는 아버지한테 버림받으신 것 같아요.
그래.
<laughs> 근데 지금 어, 제가 볼 때는 어, 이 큰 틀이 그런 것 같아요.
김,
자, 박근혜 대통령의 음. 탄핵을 맞아서 이제 보수가 괴멸 상태였어요.
음, 음,
근데 그거 띄워주시면 돼요. 둘 사이가 이렇게 끈끈합니다.
음. 아이고, 맞아.
어.
좋습니다. 윤인수 원장이 연구 개발한 겁니다. 허리다리 관절에 골담 초환, 소변 불편하신 분 산수유환, 비염 기침 가래에는 겨우살이환, 당뇨 혈당 관리에 여주환, 탈모에는 어성초환, 간과 눈에는 성결명환. 에, 좋은 약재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전화하세요.
그리고 유승민 전 의원이 이준석 내가 가르친 적 없다. 이준석은 김종인 따라가지 내가 가르친 적 없다. 음. 라고 선을 정확하게 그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유승민 전 의원의 뭐 거기서 인턴 생활을 하고 시작 발을 들이는 거는 이제 음. 유승민이 도와줬을지 몰라도 음. 이준석이 정치인으로 어, 크기까지 이런 이제 정치 공학 이 뭐 어때 먹은 거 배운 거는 나한테 배운 게 아니니까 나랑 자꾸 연결 짓지 마 하고 얼마 전에 인터뷰를 했어요.
음.
근데 뭐 딱 보니까 이천십삼 년, 십이 년쯤부터 계속 이러고 있었다라는 거죠.
음. 아, 사진 보십시오. 야, 이준석 당선에 아주 흡족하고.
저 멘트가 중요한 거예요.
네.
내가 좋아하는 사람 꼭 성공해야.
하, 김종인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내가 좋아하는 사람 이제 이준석 얘기하나 봐요. 이렇게 해서, 예.
음, 이준석 얘기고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봐주시면요. 자, 예상대로 이준석이 대표로 당선됐다. 음. 그걸 기대했기 때문에 이 후보를 당선시킨 것. 음. 시킨 것.
시킨 건.
어.
어.
그러니까 어떤 매직이 작용했냐라는 거죠. 음. 이 매직 뒤에는 누가 있었다? 명태균이 있었다. 명태균이 얘기했잖아요.
명태균, 김, 김종인과 명태균.
김, 김종인의 매직 뒤에는 항상 내가 있었다.
음.
시시때때로 별의 순간을 보는 어, 김종인, 그 별은 내가 제공했다라는 걸 명태균 씨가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김종인 입장에서는 모든 것을 부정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명태균, 아, 그 막 말하는 거 다 거짓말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사진이 얼마 전에 떴어요. 그 명태균 씨랑 김종인이랑 그 찍은 사진이 그냥 동네 커피숍에서 찍은 게 아니에요.
음.
그게 제주도 별장에서 찍은 거예요.
어디서? 아이고, 뭐 아주 같이 놀러 갔네.
제주도 별장에서 찍었는데 그 별장이 어떤 별장이냐면 어, 오세훈 시장을 후원하는 개인 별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커피숍이나 이렇게 공, 모든 사람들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곳에서 사진 찍은 거랑 특정인만 갈 수 있는 공간에서 그런 개인 별장에서 사진을 찍은 거랑은 굉장히 다르죠.
어, 개인 별장에서. 아, 그 개인 별장 주인이 혹시 여자 아니에요?
모르겠는데요.
여자, 좀 몰라요?
네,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거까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제주도 개인 별장이었고, 어, 그러니까 정치인을 후원하는 뭐 요렇게 정도.
아, 그, 어, 그 제주도 개인 별장에 내 초대받은 적이 있는데, 나 이 우파의 강력한 후원자.
근데 혹시 문, 문 씨?
근데 내가 안 갔는데.
아, 아.
아, 그런데 잘못 가다가 좀,
사진 같이 찍혔을 수도.
아, 그게 아니라 코낄까봐 안 가는 적이 있는데.
아, 잘하셨어요.
그 여, 여자분인데 거기 아닌가?
아, 생각이 나죠.
음, 그게 아니겠지. 개인 별장에서 김종인과 명태균이 사진 찍었다 이거죠.
네. 네, 네.
오.
그러니까 이제 쉽지는 않다는 거죠.
거기는 몇, 몇 시간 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일 박이에요.
음, 그렇겠죠.
최소한 일 박. 그럼 거기서 회도 먹고 이제 일 박 하면서 이제 다금바리 먹고, 아,
다금바리도 먹고. 응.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얄팍하게 그냥 뭐 여론조사 기관의 사-, 뭐 대표다 이렇게 해서 만났다라는 게 성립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사실 꽤나 친분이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김종인 이코로 이준석이었기 때문에 이준석 또한, 어, 명태균 씨와 꽤나 친분이 있을 것이다.
네,
그런데 이준석이 이천이십이 년에 뭐 김영선 뭐 전 의원의 소개로 창원에서 잠시 만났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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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대표니까 지방선거를 돌기 위해서 처음에 명태균 씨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을 했어요.
음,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그 이게 언론도 참 그런 게 국민을 똥으로 보는 게 그렇게 말하고 한 이틀 지난 다음에 명태균 씨가 이제 페이스북에 막 투척을 하잖아요.
음.
이천이십일 년부터 소통을 해왔다라는 거. 그러니까 얼굴 싹 바꿔가지고 명태균 씨, 명태균 씨 하면서 다른 방향으로.
음.
그러면서 이제 김건희 여사의 뭐 메시지, 오빠 거기에 막 본인이 나와서 그 오빠가 그 오빠일 거야 이러면서 뭐 엠비씨 뭐 엠비엔 나가서 온 동네 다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이것만 봐도 본인에게 오는 화살을 이제 물타기 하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언론이 자기를 비출까 봐 지금 다른 데로 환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게 이준석이었는데 얼마 전 강혜경이가 아, 이제 이준석 그 명태균 씨를 은인이라고 생각할 걸 하면서 시작됐는데 이제 공천, 그 공천은 김영선 공천은 이준석이 줬고 그 이준석이 어, 작업질을 한 부분에 대해서 뭐 윤상현 의원 그때 당시 공관위원장 뭐 정진석 의원 등 자기가 잘 말, 말해서 말 돌려놓겠다, 창원 의창구 전략공천 지역으로 바꾸겠다 등등등 작업질을 이준석이 적극적으로 했다.
음. 나. 음. 음.
그러면서 요구를 한 게, 어, 그 상대 진영의 민주당 그 의원에게 이기는 여론조사 몇 개 던져봐.
음.
그러니까 맞춤형 여론조사를 지시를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 나왔잖아요. 맞춤형, 예.
근데 이게 한 건이었겠냐고요.
맞춤형 여론조사라는 게 여론조작이에요.
아이, 그럼요.
그게. 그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거기서 한 번이었겠냐고요. 명태균 씨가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명태균 씨가 이준석 당대표 어, 될 때, 아, 많은 뭐 미래한국연구소에서 돌풍을 일으킨다라는 이준석 일 위 여론조사를 빵빵 냈잖아요.
미래한국연구소는 명태균이 운영하는 여론조사 기관입니다.
음, 본인은 아니다라고 얘기하지만 차명으로 운영을 했고 그 차명으로 운영한 그 사람이 벌써 인터뷰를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 말들을 전부 보면요. 음. 김종인이 쏟아냈던 말들을 보면 어, 확실하게 조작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음. 들고 이게 이준석의 말입니다.
네.
어, 이번 대선 경선에서 후보가 정해지면 그러니까 이제 이십이 대 대통령 이야기하는 거죠.
네.
그 후보와 상의해서 김종인 전 음. 위원장을 당에 모시도록 노력하겠다. 이제 플랜이 다 있었던 거예요.
그럼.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음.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겪고 분당되고 바미당이 배신의 세력이다라고 자리를 잡고 보수가 쪼개지고 거의 괴멸로 갔을 때 국민의힘이 솔직히 뭐 권성동 의원이나 지금 음.
음. 네. 음.
의원들, 오선 이상의 의원들, 힘이 좀 있으신 의원들, 그다음에 그 쉽게 얘기하면 이제 어디로 갈팡질팡해서 기존에 남아있던 이 사람들이 다시 재건을 하기 위해서 찾다 찾다 김종인을 들인 것 같아요.
음.
그죠? 근데 김종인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지금 이게 내가 먹을 판이다. 그래서 자기 세력화를 하려고
음.
어, 이렇게 하려면 대가리에 제대로 꽂아 내 말, 말로 움직일 꽂아야 되겠다 하면서 쑥 찾아보니까 만만한 상대가 음. 없었던 거지, 기존엔.
음.
그러니까 어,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오세훈이 십이, 십 년 야인이었잖아요.
음.
어, 요거 말 잘 듣겠네. 어, 말 잘 듣겠네.
음. 음.
그래서 데리고 와서 내 뒤에 조력자 누구? 명태균을 이용해서 서울시장에 국민의힘의 단일 후보로 냈고 그때의 공관위원장으로 여론조사 방식을 백 퍼센트로 바꿨어요.
음. 음.
그 말도 안 되는 여론조사 방식이었고 그때 언론들이 오세훈 시장이 단일 후보로 됐을 때 언론들이 죄다 다뤘던 게 뭐냐면 제가 한 열 몇 개를 찾아봤는데 여론조사의 이점을 어, 활용돼서 오세훈이 됐다라는 게 거의 평이었어요.
그러니까. 음.
왜냐하면 그때 가장 강력했던 나경원 의원이 후보에서 밀려났거든요. 그리고 음, 그러니까 그러,
나경원은 두 번 당한 거야, 그러니까. 예. 명태균한테 조작질에.
그러고 김종인이 어 서울시장 세워놨으니까 이제 내 세력화 하나. 그 다음에 당을 좌지우지해야 되는 자리가 가장 누구예요? 당대표잖아요.
그 이준석 그런 거지 또.
거기에 이제 십 년 이제 정치 이거 빼놀로 이제 이거, 이거 뭐라고 해요?
어.
주둥이 털던.
아가리 파이터.
어, 어. 그리고 김종인이 얘기했잖아요. 정치인이 됐으면 이제 평론하고 하지 말고 입법에 신경을 써라. 근데 진짜 이거 딱 털던 놈 가만히 보니까 이제 이준석 데리고 와서 요거 당대표 만들면 내가 마음대로 당을 움직일 수 있겠다.
음.
그래서 세력화 작업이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해요.
음. 김종인의 세력화 작업이죠.
예. 김종인의 세력화 작업에 이게 이준석의 교활함까지 묻어서 그 다음은 계속 계속 계속.
음. 음.
그래서 명태균 씨와 이준석 간에는 이제 공개되면 굉장히 곤란한 진실들이 꽤나 많을 것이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네요. 아.
그래서 항상 이제 영상 마무리할 때 명태균 씨는 지금 이 상황에서 어, 본인의 개인적인 뭐 불법 행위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처음 시작에 이 대한민국을 지금 흔들고 있고 뭐 국정농단 프레임에 김건희 여사 넣어서 지금 우파 괴멸까지 가고 있는데 네가 지금까지 명태균 씨 지금까지 우파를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냐.
음. 음.
그러면 지금 봐봐. 시작은 누구? 이준석이 술 처먹고 제보한 이 사건으로 지금 거짓으로 만들어진 이것을 끝낼 방법은 이준석이 어떻게 당대표가 됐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당대표가 된지 그냥 진실만 투척하면 된다.
음. 아, 그럼. 예.
그러면 이 김종인, 이준석, 그러니까 이준석 게이트죠. 이준석, 명태균 게이트는 정리가 된, 되고 이제 우파는 더 이상 분열하지 않을 것이다.
예.
분열해서 지금 분열의 조각들이잖아요. 이준석이. 그 분열의 조각이 지금까지 지금 일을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하, 이거요.
후환이, 후환이 저 있을 거라고 제 자랑이 아니라 준석이 제가 시작서부터 계속 얘기한 거예요.
음. 음.
윤 대통령은 준석이 잘라야 된다. 음. 지금까지도 후환을 준석이가 데려온 사람이 누구야? 명태균이잖아요. 김종인 데려왔잖아요. 이렇게 묻어서 계속 괴롭힘 당하는 게 김건희 여사하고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한동훈도 지금 빨리 정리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그 한동훈의 후환이 퇴임 후에도 이 년 반 있으면 퇴임하잖아요. 퇴임 후에도 이런저런 이유로 계속 괴롭힐 거야.
그러니까요.
나중에 감옥 보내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게 인기몰이라고 생각해.
음.
이게 후환을 제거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명태균 씨는 이준석 게이트 어, 밝혀주시면 됩니다.
네.
이준석에 대해서.
이준석 게이트다. 김, 이준석 김종인 게이트다. 김영윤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